아이리버 블랙박스 비교 분석 영상입니다. 가성비 블랙박스부터 3채널 블랙박스까지 차종에 맞는 블랙박스를 찾아보세요. 5위입니다. 아이리버 FH1 블랙박스. 놀라운 성능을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 FHD 플러스 HD 화질로 선명하게 녹화하고 스마트폰 연동으로 편리하게 관리하세요. 128GB 넉넉한 저장 공간과 무료 출장 설치까지. 지금 30% 할인된 가격으로 안전운전을 시작하세요. 4위입니다. 선명한 FHD 화질의 지넷 G10 블랙박스로 안전운전을 시작하세요. 2채널, 2년 AS, 32GB 메모리까지 갖춘 완벽한 구성이 단돈 84,000원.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3위입니다. 아이리버 초고화질 블랙박스로 안전운전 시작하세요. QHD 플러스 FHD 2채널, 와이파이 연동으로 편리하게 사용 가능해요. 32GB 메모리에 자가 설치도 오케이. 41% 놀라운 할인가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아이리버 FF2 블랙박스. 선명한 FHD 플러스 FHD 화질로 안전운전을 책임져 드립니다. 와이파이 연동으로 간편하게 스마트폰으로 확인하고 자가 설치로 더욱 편리하게 사용하세요. 128GB 넉넉한 저장 공간에 41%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아이리버 FH3 블랙박스. 놀라운 33% 할인. 3채널로 더욱 든든하게 차량을 보호하세요. 급발진 걱정 없이 스마트폰 연동으로 편리하게 사용 가능합니다. 전국 무료 출장 방문 설치에 128GB.